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님들. 클레멘스 비숍에서 게임 중인 백수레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제가 게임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이 게임 내에 이벤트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나이트크로우라는 게임 내에 이 게임사가 준비한 이벤트가 엄청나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laughs> 어, 그, 일단 게임 내에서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는 거 뭐냐? 이거 보시면 이벤트, 나이트크로우 칠 일 출석. 출석만 해도 공짜로 템을 주는 거예요. 그냥 일 일차에 사금주머니, 이 일차에 뭐 성장비약, 어, 요런 거, 요런 거 주고, 알베르토의 페스타 출석. 이것도 공짜로 그냥 출석만 하면, 이거 내가 저번에 이거 받아가지고 저번에 영상을 하나 만들었죠? 비행기. 낡은 비행기. 어? 아니, 아니야. 개소리 해도 돼. 형들. 나 신경 안 써. 어, 하고. <laughs> 그리고 길드장의 골드이죠. 이건 아직도, 이건 칠월 육일까지. 칠월 육일까지. 이건 유월 이십이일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얘도 유월 이십이일까지. 이거 다 해서 받으시고. 이거 골드, 골드 많이 주니까, 이거 다 해서 완료해서, 다 완료하면 백오십만 원 받으시고, 잉? 어? 그리고 이제 성자의 제작 지령 이벤트 유월 십오일까지, 이제 당장 내일 모레. 요거 저는 다 해서 완료해서 받았습니다. 금빛 지령이랑 이거 두 개. 이게 맞습니다. 어. 어. 요거 두 개에서 받으시고, 또 게임 내에서 보시면 내가 또 이따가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 텐데, 게임 내에서 지금 길드 지령 이벤트가 있어요. 길드 지령 이벤트. 음. 길드 지령 이벤트가 있는데, 아무튼 길드 지령 하시면 여기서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길드 지-, 그 길드 포인트, 이 길드 주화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거든. 길드 주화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길드 지령 이벤트 꼭 참여하시고, 이제 홈페이지 한번 가봅시다. 홈페이지 한번 가서 보면 이벤트가 어떤 게 있는지 상세하게 나와요. 어. 상세하게 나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벤트 페이지. 종료된 이벤트, 진행 중 이벤트 이렇게 있잖아. 여기서 한번 보자고. 이거는 제삼 페리아라고 서버 거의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하는 이벤트가 있고, 어. 지금 보시면 이 성배 제작 이벤트가 있습니다. 성배 제작 이벤트가 뭐, 뭐냐면, 이게 언제까지야?
유월 십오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잖아요. 예. <laughs> 이게 뭐냐? 이거야, 이거. 이벤트로 컬렉 박을 수 있는 거. 이게 성배라는 게 유월 십오일까지밖에 안 나오니까, 안 나오니까 미리 빨리 제작을 하셔서, 제작을 하셔서 이거 미리 해 놓으셔야 돼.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당장 내일 모레거든요. 당장 내일 모레 끝나니까 미리 다 하시고, 이거 칠월 이십칠일까지 컬렉션 혜택 받을 수 있으니까 다 받으세요. 저도 아직 다는 못했습니다. 이거, 이것까지만 딱 했고. 유남생? 이거고, 한번 또 보자고. 하고, 성자의 지령 이벤트. 이거 내가 방금 말, 뭐지? 이벤트 미션을 완료함. 성자의 지령 이벤트? 아, 이거 아까 그거네. 어. 이거 아까 그거네. 이게 성자의 지령 이벤트네. 이거네. 성자의 제작. 어. 이거 성자의 금빛 지령. 이거예요, 이거. 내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저거 진짜 어려워. 저, 저, 저 이벤트가 조금 어렵습니다. 아, 나도 아직 완료 못했어요. 이거 십오일 전까지 완료해놓으세요, 형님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기간. 하고, 아까 얘기했던 거 보니까 넘어가고 패스하고, 삼십 일 기념 페스타 출석. 아까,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패스할게요. 출석 이벤트. 공짜로 주는 거. 출석만 해도 주는 거. 일일 퀘스트 공원주화 두 배 이벤트. 아, 이거 말씀 안 드렸구나. 지금 현재 일일 퀘스트 공원주화 두 배 이벤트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것도 유월 십오일에 다 끝나, 끝나는 거거든요. 이게 일일 퀘스트야. 이 일일 퀘스트 내가 거의 다 완료했는데, 이거 하면 이 공원주화가 원래 이십 개밖에 안 주는데 두 배씩 주는 거예요. 공원주화로 할 수 있는 게 엄청나게 많다. 공원주화가 지금 칠천 개밖에 없는데, 요거 모아서 스킬도 사야 되고, 어, 스킬도 사야 되고, 뭐 거기서 나오는 비행 부품도 살 수 있고, 비행 부품도 살 수 있고 하니까 그거 저것도 꼭 챙겨서 하시고. 유남생? <laughs> 다음! 패스 빨리 빨리. 그리고 빌드 지령. 빌드 지령은 아까 제가 소개를 드렸죠. 빌드 지령에서 이거 뜨면 이거 난리 납니다. 이거 천오백 개. 빌드주가 천오백 개 주는 거. 이거 돌, 돈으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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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번 말이 많았습니다. 이거 이벤트가. 왜 말이 많았냐. 이 게임은 돈이 부족한 게임이에요.
게임 내 재화가 부족한 게임인데 그 게임 내 재화를 소모시켜서 소모시킴으로써 이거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해서 말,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형님. 에스씨디 형. 예, 형님 좀 쉬시고. <laughs> 말이 많았는데 이것도 이제 이 친구들이 말들이 많으니까, 어, 감사합니다. 안녕. 말이 많으니까 공짜로 돈을 계속 줬어. 하루에 백만 원씩, 백만 원 이상씩 계속 준 거야. 어, 그것까지 이제 감안하고 하시면 돼. 던전 추가 혜택. 이것도 유월 십오일까지일 겁니다. 맞죠? 번영의 땅에서 사금중원이 귀속 애들이 나오고 상코나 유적이 일 일 기본 시간이 세 시간으로 연장됩니다. 이 상코니, 상코나 유적이 진짜 좋은 게 경험치 던전이거든. 지금 이것 때문에 사-, 전반적으로 레벨이 많이 올랐어, 사람들이. 어, 이거 십오일날 끝나니까 꼭 하세요. 그래야지 오십 빨리 찍어서 오십으로 공짜로 받을 수 있지. 공짜 그 영탈. 유남생? 어. 그리고 전공휘장이 원래 기존이 십만 개인데 일일 획득량이 십오만 개까지 늘려줘. 이게 이벤트인 거야. 계속 평생 한다는 게 아니고 십오일까지 이벤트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벤트. 아, 이제 골드 지령, 길드 지령. 아, 이번에 하고 있는 거구나. 이번에. 이게 이번에 하는 겁니다. 칠월 육일까지. 이거 이거야. 간단한 거야. 이거 길드 지령 이벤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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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한 거야. 이거 완료하면 이게 총 돈 얼마 주겠다 이겁니다. 저 이거 이게 하나 남았습니다. 길드 지령만 하면 이것도 쉬워요. 금방금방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다 챙기시고, 그 다음이 칠 일 출석 이벤트. 출석 이벤트는 뭐 출석만 하면 공짜로 요, 요 딴 것들 다 준다는 거 요겁니다. 어때요? 짧고 굵게 이벤트 소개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마음에 똑 드셨는지 어떻는지 모르겠습니다, 형님들. <laughs> 당연히 마음에 안 들었겠죠. 어? 하지만 어차피 형들도 내 형들도 게임 하고 있잖아. 나만 게임 하는 거 아니잖아요. 굳이 내가 설명 이렇게 안 해줘도 나보다 더 형들이 더 잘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나보다 더 열정이 많은 우리 형님들은 이미 이벤트를 꿰차고 있을 거라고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만 자-, 간략하게 해줘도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여기서, 여기서 이만 이 영상, 이 이벤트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들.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 아우, 좋습니다. <laughs> 영상 끝. 깔끔했죠?